이제 이십 시즌 제가 케이티에 있었을 때 그때 오 연패를 하고 팔 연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연패를 언제 끊을 수 있을까? 또 이제 연패를 끊고 나면은 또 연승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 그래도 경기력이 더 중요하면서 이제 앞으로 진짜 승리가 절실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게임을 이제 하면서 굳이 안 해도 되는 거를 최대한 하지 말고 서로의 마음도 같이 얘기를 하면서 게임할 때 너는 나한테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나는 너한테 이제 어떻게 해줄게, 그렇게 얘기를 많이 나눈 것 같아요.
저희가 연패하면서 어, 분위기도 좀 많이 안 좋아지고 팀원들 간의 신뢰도 좀 떨어지면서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 감독님이랑 저희 선수들끼리 이거는 좀 잘못됐다 생각하고 바로잡으려고 이제 서로 믿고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거리낌 없이 말해주면서 부족한 점도 서로 말해주고 그냥 끈끈한 팀이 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빅라 선수가 선발 출전을 합니다.
네, 뭐 챌린저스 내에서 최고의 미드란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이니만큼 아무래도 체급적인 측면에서 강화를 하기 위한 그런 기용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난 call-up 됐을 때 생각은 살짝 기대했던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이 군에서 하다가 일 군 올라와서 이제 엄청 잘하는 선수들이랑 하는데 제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그게 제일 궁금했, 그 기대했던 것 같고, 그리고 제일 기대되는 선수는 제가 한- 제가 페이커가 역시 저 어릴 때 저 이제 이런 생활하기 전부터 이제 맨날 롤챔스에서 보고 이제 엄청 좋아했던 선수라 딱 그런 페이커 선수가 제일 기대됐던 것 같고, 단기적인 목표 그냥 하면서 배우면서 그냥 느는 건데 딱 프로까지는 딱 가고 싶긴 했어요. 꿈에서 딱 보던 그런 약간 무대 딱 들어섰을 때 뭔가 가슴도 뭐 벅차오르고 딱 들어섰을 때 신기하기도 하고 뭔가 그랬던 게 있던 것 같아요.
물 심판님한테 부탁하면 가져다 네.
어, 집, 여 뒤에 뒤에 있거든? 저 좀 이따 부탁해도 될 거야.
네.
너무 많이 마시면 화장실 마려워 버릴지도.
맞아, 너 다음 판도 컨, 컨트롤 해야 돼.
대광이가
적당히 마실게요.
그래, 다음 판도 컨트롤 해야 돼. 많이 마시면 안 돼.
목만 축이는 정도를 추천한다 난.
네.
대광이 뭐?
내가 물 필요하대요.
그 감독님 혹시 저 물 좀 대광이한테 주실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대광 어때?
생각보다 크게 긴장은 안 돼요.
그래.
오케이 오케이. 리플레이 하자.
너 하고 싶은 거 해. 하던 대로 하고 싶은 거 해.
네.
책임은 광영이 질 거야.
즐겨 대광아. 너무 쫄지만 않으면 돼 그냥.
네.
하던 대로 자신 있게 해. 어.
자신감 있게.
어.
자신감 있게 하자.
어. 딜교 실수해도 돼. 실수했다고 안 져.
충분히 잘해 너.
네.
야 솔킬 따요. 정민 맨날 따요.
땡겨서 풀어야겠다.
나 정민이 운다니까 맨날.
야 울어?
어.
야 우냐?
저 그래도 딴 게 더 많아요. 딴 거보다 딴 게 더 많아요.
야 우냐?
딴 거보다 딴 게.
야 우냐?
저 형이 믿음직스럽지 않지만 책임은 질 거야.
아래쪽에서 라이프가
W 돼 W 돼 정민.
W 볼래? W 볼래?
오예 힐 없어 힐 없어.
주는 게 어?
들어갔어요. 좀 전멸. 커즈 살아갑니다.
잡고 커즈
노플 레오나. 나이스 방이요.
아 나 궁극기 없구나.
자, 근데 리신.
괜찮아 괜찮아.
예, 노플이야 노플.
앞에부터 보자. 싸워도 노플이야. 가자 가자 가자.
베릴은 결국 잡아냅니다.
제발
여기 싸움 보자.
우찬이 형 아칼리 봐도 돼. 우찬이 아칼리 봐도 돼 왼쪽.
어, 아칼리 봤을 생각할게.
우찬이 뒤로 말해봐.
라스칼 라스칼 전사.
그리고 내면서 케이티.
살아있어요. 자, 이제 부활.
이거 어쨌든 라스칼. 예.
그럼 아칼리 잘 들어갔고요.
이거를 넥서스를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경기 마무리 됩니다.
씨지.
와 이거 너무 뼈 아픕니다.
그러게요. 어? 자, 먼저 들어왔어요.
어?
와! 빅라! 힘을 내게 만들어주는 솔킬을 만들어냅니다.
자, 역습의 케이티.
킹겐까지.
자, 아직까지
맞아 맞아 맞아.
카이사 노, 카이사 노.
나를 해줄게.
아칼리가
불구하고
근데 아칼리
잡아줄 수 있어?
제카 어?
노플에 노플. 살짝 봐요.
가운데 다 같이 들어가서 디알엑스
밀고 들어갑니다. 넥서스를 두드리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씨지.
데뷔전은 음, 스킬을 너무 못 썼고 그리고 이제 좀 불필요할 때 좀 뭔가를 하려 해서 딱 그거 보고 이제 고치려 했던 것 같아요. 라스칼 형이 확실히 맏형이라 잘 챙겨주신 것 같아요. 잘 때 뭐 말 계속 뭐 걸어주시고 그냥 뭐 편하게 해도 된다, 그냥 부담 갖지 말고 해라, 그냥 지금 잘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그냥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
어땠어 데뷔전?
어, 생각보다 빡셌고 좀 그냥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좀 더 잘할 수 있었고 그냥 안 죽을 수 있는 거 너무 많이 죽어서.
얘가 데뷔전이고 좀 신인들이 특히나 또 좀 말리고 이러면 더 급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 가뜩이나 급한데 얘까지 그래버리니까 더 막 이런 느낌이 오니까 좀 더 천천히 해줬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 다음엔 더 잘할 수 있겠지?
네.
자신감 가져.
사실상 저희가 한 이 연패, 삼 연패부터 엄청 분위기가 되게 안 좋았는데 그 다음에 사 연패, 오 연패를 할 때쯤은 오히려 우리 못하는 거를 이제 당당히 인정하고 앞으로 마지막이 제일 중요하다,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 해나가야 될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마음 편하게 더 잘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이제 다들 뭐 부족한 점이나 문제 같은 거를 다 잘 알고 있지만 이게 바로 고쳐지진 않아서 더 이제 천천히 고쳐져야 한다는 거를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선수들이고 이렇게 자신감을 주면서 실력 차이가 많이 나도 이제 팀워크나 뭐 서로 믿으면서 정해진 대로 이제 소통도 잘하면서 하면은 어느 팀이도 이길 수 있다. 저희는 뭐 스프링이 하면은 끝나는 게 아니고 서머도 있고 그냥 길게 와서 뭐 승패에 연연하지 않고 그냥 너희 경기력만 끌어올리면서 잘해줄 생각만 하면서 계속 얘기해 주셨던 것 같아요.
삼성 갤럭시.
동명도 한번 울어야지.
난
웃어.
아니야, 울것 같아.
응?
형 만약 우승하면 울 것 같아? 나, 나 근데 강의 보면 울 것 같아, 느낌이.
나 안 울 것 같은데?
그래? 나 왜 나면 울 것 같지?
지금 칠 등인데 우승 생각하고.
형! 그러면은 뭐 십 등 생각을 해?
말한 거야. 그래야 하다.
페이커를 맞상대하는 상상을 한다, 뭐 그런 얘기들을 실제로 뭐 이 구 그리고 챌린저스에서 뛰는 미드 라이너 선수들이 많이 하는데 어쨌든 빅라 입장에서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저돌적인 플레이를 좀 보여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항상 기죽지 않고 잘하던 선수로 기억되고 싶어요. 그냥 각 보이면은 그냥 각 좋아 보이면은 망설이지 않고 그냥 하려 하는 거? 제가 생각했을 때.
리신 노플, 리신 노플이야.
노플.
네, 많이 빨리긴 했다. 나이스, 나이스.
이게 이게 끝이다.
여기 봐줘, 징크스 봐줘, 징크스 노플.
거기가 찍었어. 케이티, 케이티의 시작. 케이티. 그리고 캐리어까지 여기서 한번 끌어줄 수 있을 듯. 빅라가 잡힌다면 날카로운 표정이. 이 전투는 치명적입니다.
아니 바느질도 없어요.
그게 마지막입니다. 넥서스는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지.
아, 여기 여기 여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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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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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게.
리신도 노플인 것 같아.
노플 로고.
맞아 맞아.
굉장히 좋은 플레이했습니다.
또 제우스가 뚫어내면서 빅나 왔어요. 빅나 왔어요. 빅라. 빅나가 왔는데 빅나가 왔어요. 빅나가 왔어요.
잡을 것 같죠?
네, 이거는
돌아가면서
왔어 왔어.
징크스 먹게.
아, 징크스 봐줘, 징크스 봐줘. 징크스 봐줘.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이거 잡았어, 이거 잡았어.
왼쪽 가죠.
자, 이걸 오르막질하고 테리아 triple kill 빅라.
잠깐만, 이번에 이번에 나오고 볼게.
나 이번에 볼게. 나 이번에 저거 날라갈게. 날라갈게.
잘 때렸어요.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야, 밥 봐줄래?
홀 있지?
아,
리지 리지
아니 이거 잡혔고요. 그 다음 전투는요.
어 이거 지금 그웬이 들어가는 거 보고
그웬 이렇게가 끝날 것 같은데 이게 또 엔딩이 이렇게 나나요?
이렇게 엔딩이 될 듯 보입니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니네가 봐도 와 이걸 졌어 할 거야 분명. 너무 아쉬웠고 고무적인 거는 전승팀이고 이길 수 없다고 하던 팀이고 그 어떤 팀도 쟤네한테 기스도 막 함부로 낼 수 없던 팀을 상대로 두 세트 다 솔직히 이길만 했고 이겼어야 된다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일 세트 좀 비벼볼만 하긴 했지만 그런 데서 우리가 아직 이런 부분을 보완하면 어, 다 이길 수 있는 팀이 될 수 있구나 이런 가능성과 자신감을 되찾는 하루였으면 좋겠어.
좀 더 급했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이 아니야 엄청. <laughs> 잘하다가 마지막에.
근데 제가 박았는데 그래도 오늘을 계기로 뭔가 좀 다들 잘해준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좀 뿌듯한데 저는 제 개인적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피날레를 장식했잖아.
사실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약팀이고 이제 앞으로 더 잘해야겠다는 마인드가 다들 생겼는데 그래서 경기력과 이제 팀 합을 맞추는데 집중을 했던 상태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전승팀 상대로 이제 경기력도 조금씩 나오고 이제 아 이거 조금만 더 잘했으면 우리가 이겼을 것 같은데 그런 아쉬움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고양이를 왜 안 불러줘? 형아 뭐 좋아해? 힙합 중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 뭐야?
제일 좋아하는 거야? 근데 전 다 좋게 들어서 막 그런 건 없는데 뭔가
자주 듣는 거죠. 맞춰드리라고 해.
아, 대강이 여 아이돌 좋아하네. <laughs> 혼자 여 아이돌 들어놓고 가슴에 품고 있었네.
이거나 써야지. 야 이거 써.
네.
이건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해요.
페이커, 대장 선수 페이커, 상혁이 형의 프로의식, 이유 같이 지내봤는데 너무 프로 프로 마인드가 좋았다.
아, 이거를 전략적으로 내가 접근하는 법을 알려줄게. 일단 에스엔엘 안 나온 팀을 검색하고 이번 주 일정을 봐. 근데 프레딧이랑 광동이 나온 적이 없지. 그럼 프레딧이나 광동 중에 한 팀이 나오겠네. 그래서 이 둘 중은 그 거기 팀에 또 두 명을 또 선택해야 해. 근데 이제
그리고 헤나의 루프. 헤나 잡고.
근데 아니다.
헤나의 루프.
내가, 내가 정확히 알아버렸어. 이번 주는 프레딧이야. 왜냐면 마지막 주에 또 광동 경기가 있어.
그러니까 굳이 아니지.
아니 마지막 주에 광동 경기가 있는데 티원, 디알엑스, 리브 샌드박스가 다 나왔어. 그래서 이번 주는 무조건 프레딧 선수가 나와.
독방이로 해놔야지 복잡하니까.
그러면 이제
아, 다시 해볼래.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해야지.
엄지 사령관, 사령관 능력, 사령관이 되고 싶다. <laughs> 사령관.
공삼 년생 미드 라이너 대전.
내가 빅라이트에서 왜 빅라로 줄였어? 빅라이트, 빅라, 빅라이트, 아. 빅라이트, 딜라이트. 뭔가 어감 있네.
빅라이트는 촌스러운 느낌인데 빅라는 세련된 느낌이야.
진짜요?
어.
그리고 빅라라는 단어가 없잖아.
고유명사처럼 어. 되는 거지.
아예 그냥 대광이 자체가 고유명사 되는 거지.
아웃된
네 번만 볼게.
앞에부터 앞에부터 리신부터 리신부터
리신부터 할게. 리신부터
리신부터 리신부터 카르마 잡았어.
리신부터 내려 내려 진노플
카르마 개피 카르마 개피. 진 볼게 진 볼게 진 볼게.
진노플 진노플 사이온 잡았어.
그럼 못 이기죠 뭐 이렇게 다 밀립니다.
너네 딜 없잖아.
그 얘기를 이십사 분째 하고 있는데 결국 딜을 못 넣고 있어요.
가자, 나 천천히 봐줄래? 나 초식에 있어, 나 초식에 있어, 나 초식에도 있어.
리신 그만.
애들 스킬 다 빠졌어, 애들 스킬 다 빠졌어.
리신부터 보, 리신부터 내가 내가 먹, 내가 먹.
리신부터, 리신부터.
나 키사 사이온 좀 때려,
내가
사이온, 사이온.
pounding이 계속 들어가요, 그냥. 거리가.
오, 플릭이 들어갔어.
아, 터집니다.
그리고 쌈디는 총알을 장전해야 돼요.
네.
네, 이 세트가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케이티 롤스터입니다.
어, 레넥톤이 일단 순간이동을 눌렀고요.
그래서 좀 지연이 되다 보면 레넥톤 왔고.
근데 라칸의 위치가 조금 나쁘지 않은데요?
들어와요.
라칸의 위치가 나쁘지 않아요.
아, 라칸부터 볼게, 라칸부터 볼게.
어, 앞에부터 봐.
앞에 개피.
깜빡 해놨어. 내려올게. 하나만. 더블 하나만.
아, 괜찮아.
빠지면서 볼게.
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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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
진짜
도도 제거.
오브젝트 싸움의 제왕이라고 할까요, 레넥톤?
쌈디가 뒤쪽 선멸.
이번에 걸면은 나
내가 봐도 돼, 봐도 돼.
나가고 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에이턴 트럭이에요, 에이턴 트럭 빅라.
그 에이턴 트럭이 안쪽 들어 빅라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그냥 죽고.
이번에 아 이번에 물려줘.
근데 왜 자꾸
뒤부터 물려?
갈게, 갈게, 갈게.
가줄게, 대광아.
앞에부터, 앞에부터, 앞에부터.
앞에부터 일로 와. 이거는 알고 있었어요.
라스칼이
함정의 함정.
함정에 함정에 제대로 빠지면서 온플릭도 제거했고요. 여기서 넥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케이티 이 대 영 승리.
이제 연패 언제 끊을까 이제 승리가 되게 중요했는데 이제 승리는 이제 경기력이 올라오면은 따라오는 거라 생각해서 이제 팀 합을 맞추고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데 더 집중해서 승리까지 잘 따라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기분이 좋은 하루 같아요.
그냥 일단 연패를 끊게 돼서 뭔가 기분도 좋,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뭔가 이제 어떻게 보면 딱 한 고비를 넘겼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수고했다.
고맙습니다.
박수. 기분이 좋아? 오케이. 대강이 잘했다, 그지? 신인이고 한데 대강이야 첫승 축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박수. 잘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하자, 그렇지? 자신감 있게. 뭐 많이 혼나기도 했지만 나름, 나름 잘 따라와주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지금도. 뭐 방향성에 맞게. 뭐 억울할 때도 있겠지, 혼나서. 혹은 뭐 기분이 좋지 않을 때도 있겠지만 좋았던 것 같아. 저번 경기도 졌지만 좋았고 나는 그 전 경기 디알엑스전도 그렇고 티원전 오늘까지 이어지는데 다 나름 잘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좀 갖고 와, 이대로 하면은 우리가 진짜 계속 좋아질 수 있겠구나 생각했으면 좋겠고, 확신이랑 좀 서로 간의 믿음이랑 그런 거를 좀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 너무 고생했고 이어서 나도 기분 좋고 너희도 기분 좋아도 되고 기뻐했으면 좋겠다. 알았지? 고생들 했어요.
고맙습니다.
끝.
어, 일단 프로를 갈 수 있으면 제일 좋은데 그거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계속 저희가 이 폼 유지하면서 조금씩 더 기량도 끌어올리고 더 화- 완벽한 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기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끝까지 믿어주신 팬분들 정말 감사하고 저희 나중에 꼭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새 이제 연패도 많이 하고 경기력도 많이 안 좋았는데 이제 앞으로 경기력도 좋아지고 팀적으로 잘 맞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면서 응원 많이 해주시는 팬분들께 정말 감사하고 믿음에 보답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